진즉에 밝혔어야 했던 진실. 그것을 묻어두려 했기에 사건은 시작됐습니다.
자기야, 나 자기한테 할 말 있어. 진작에 얘기하려고 했는데.
자기야, 잠깐만. 뒤에 있는 저 차가 계속 우리를 쫓아오는 것 같은데?
아, 이거 아무래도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아내 선주 씨는 뭔가 알고 있는 듯한 표정인데요. 대체 누가 이들을 쫓고 있는 걸까요?
어딜 가시나?
이야, 어디 좋은데 드라이브라도 가시나?
잔뜩 겁에 질린 선주 씨. 몇 달 후, 아, 끝내 일이 벌어졌군요. 창고에 감금된 중인 씨. 혹시 선주 씨는 더 험한 일을 당한 건 아닌지 걱정인데요. 바로 그 순간
중희 씨! 아, 중희 씨! 중희 씨 정신 차려봐. 어? 괜찮아?
남편과 달리 멀쩡한 모습의 선주 씨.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그리고 이분은 또 누구십니까?
중인아, 중인아, 괜찮아? 괜찮아?
연기 굉장히 잘하시네요.
너야말로 여기서 대체 무슨 짓 하고 있는 거니?
중인 씨 이렇게 된 거 당신 때문인 거 잘 아시잖아요.
중인 이렇게 된 거 너 때문이라는 거 하늘도 알고 땅도 알고 있어!
이 여자가 진짜.
뭐? 이 여자? 어, 그래! 오늘 너 죽고 나 죽고 너 한 번 해봤어. 일로 와봐!
그래요, 한번 해봐요. 이 자리에서 누가 똑바로 안 해.
제발 좀 그만해!
똑바로 뭘 미쳐버릴 것 같다고!
너 진짜 왜 그러는 거야? 너 왜 너 진짜 너 왜 그러는 거야?
한 남자를 사이에 두고 악다구니를 벌이는 두 여자. 감춰졌던 진실이 추악한 민낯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사건 발생 6개월 전. 쇼핑 삼매경에 푹 빠져있는 선주 씨.
이거랑 잘 어울리겠는데?
이거.
곧 닥칠 일을 예감하지 못한 채 중인 씨는 아내의 충실한 심부름꾼 노릇 중입니다.
아, 자기야, 이거 어때? 좀 야한가?
아유, 야긴. 아니, 자기는 몸매가 착해가지고 머리보다 잘 소화하잖아. <laughs>
어때? 나 괜찮아?
이런 걸 보고 눈에 콩깍지가 단단히 씌었다고 하죠.
고마워.
사랑에 눈먼 중인 씨. 오늘도 치러야 할 사랑의 대가가 만만치 않습니다.
고객님, 모두 233만 원입니다.
너무 많이 나왔나?
아유, 에이, 많이 나오긴. 예, 결혼하고 첫 생일인데 이 정도는 당연하지. 네. 일시불로 해주세요. 네.
네. 고마워.
통 큰 생일 선물이군요. 그런데
지금 이 카드 사용 중지 중인 카드로 나오는데.
다시 한번 해보시겠어요?
다시 해도 사용 정지 중인데 혹시 다른 카드 없으세요?
허허, 이거 참 난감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 망신살 한번 제대로 뻗쳤군요.
자기야.
제대로 기분 망친 선주 씨, 아직 화가 풀리지 않은 모양인데요. 카페 사장인 남편 중인 씨가 애교 작전을 펼칩니다.
자기야, 아이, 화 풀어. 내가 미안해.
아, 그 카드 어떻게 된 거야?
저번 달에 사용료가 많이 나와가지고 엄마가 막아놓은 모양이야. <laughs>
당신 엄마 카드로 내 선물 사주려고 했던 거야?
아니 그게.
그놈의 엄마, 엄마, 엄마 타령. 아, 정말 지겹지도 않아?
오, 잠깐만.
아, 놔! 이 카페도 당신 엄마 명의잖아. 당신 거 아무것도 없어?
선주 씨가 이렇게 예민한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잠깐만.
경제적으로 넉넉해 보였던 남편에게 제 맘대로 쓸 수 있는 돈이 한 푼도 없기 때문이죠.
예, 그래.
중인 씨의 경제권은 사실 이분이 쥐고 있습니다.
아이고, 재미 못 봤어. 그렇지.
엄마, 우리 왔어요.
아까 김 여사 말은 그 땅이 노른자라는 거잖아.
다녀왔습니다.
뭐 8억이면 나쁘진 않는데.
엄마.
잠깐만. 응, 아니, 우리 아들.
식당 일을 해서 모은 종잣돈으로 부동산 투기를 해 재산을 불린 시어머니. 수십억 원의 재산을 모았지만 10원 한 장 허투루 쓰지 않는 억척스러운 성품입니다. 그러다 보니 아들도 못 믿어워 경제권을 틀어쥐고 놓질 않고 있는 것이죠. 선주 씨가 시댁에서 신혼살림을 시작한 것도 그 때문입니다.
오늘 꿀꿀했던 당신 기분 진짜 최선을 다해서 화끈하게 풀어줄게.
이번엔 믿어도 되는 거야?
믿어봐. 응? <laughs>
한창 뜨거울 때지요.
아, 왜?
옷가게에서의 실수를 어떻게든 만회하려는 중인 씨. 이번에는 부디 성공해야 할 텐데요.
잠깐, 잠깐.
아들! 어머나, 어머나!
아, 진짜.
아이고, 아이고.
야, 엄마! 아, 에티켓 놓고 몰라? 어?
미안하다, 미안해. 아유, 근데 니네들은 무슨 아무리 신혼이래지만 초저녁부터 무슨.
아, 엄마!
아이고, 알았어요.
초등학교 동창으로 오랫동안 허물없는 친구 사이로 지내다가 부부의 연을 맺게 되었습니다. 결혼 후 경제적인 여력이 충분치 않아 시댁에서 살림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모든 경제권이 시어머니에게 있다 보니 이것에 불만을 가진 며느리와 시어머니 사이에 종종 마찰이 생기곤 했습니다. 그런데 아내를 둘러싸고 뭔가 수상한 일들이 벌어지면서 이들의 관계는 더욱 위태로워지게 됩니다.
어, 자기야. 어, 나 다 왔는데.
거의 다 왔어.
시어머니 몰래 외식을 하기로 한 두 사람, 아직은 설레는 신혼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우리 파스타 먹을까?
어?
아니, 이게 무슨 일이죠? 수상한 사람들이 선주 씨를 막무가내로 끌고 갑니다. 당황한 중인 씨 앞뒤 가리지 않고 일단 쫓아가는데요. 어색한 곳으로 끌려간 선주 씨. 아, 이걸 어쩝니까?
이야, 옷 촉감 좋은데? 부잣집 도련님 만나서 팔자가 좀 피셨나 봐.
침 떼는 거 보게. <laughs> 귀여운 거. 이걸 확.
선주 씨, 혹시 아는 사람들입니까? 왜 가만히 당하고만 있는 거예요?
야, 니들 뭐야? 어?
에이, 양반이구만 남편.
니들 뭐야? 어?
네?
중인 씨 온몸으로 막아보지만 아무래도 역부족인 것 같습니다.
야, 너 처신 잘해라. 우리가 계속 지켜보고 있으니까.
의미심장한 말을 남기고 물러가는 이 사람들, 뭘 노리고 있는 걸까요?
안 되겠다. 우리 112에 신고하자. 어?
아, 안 돼, 중희 씨.
왜?
어, 아니, 그냥 내가 피해본 것도 없고 또 나중에 보복이라도 당하면 어떡하려 그래.
잘못한 게 없으면 두려울 것도 없을 텐데 선주 씨 왜 이러는 거죠? 한 달 후, 그날의 사건 이후 다행히 위험한 일은 벌어지지 않았습니다. 부부는 여전히 뜨거운 신혼을 불태우고 있었는데요.
선주야, 사랑해.
나도 사랑해. 근데 그나저나 우리 언제 분가하는 거야? 일단 그 아파트 명의 변경부터 해달라고 그러는 거야. 부부 공동 명의로. 어때? 아, 뭐야. 이번 주에 누구야?
아니, 누가 이런 문자를 보낸 걸까요? 아무래도 누군가 부부의 침실을 엿보고 있는 것 같은데요. 혹시 선주 씨를 위협했던 그 수상한 남자들 집단입니까? 은밀한 부부관계를 캐묻는 소름 끼치는 문자 메시지. 선주 씨는 대체 무슨 이유로 이런 해괴한 위협을 당하고 있는 걸까요? 며칠 후 선주 씨는 여전히 두려움에서 헤어나질 못하고 있습니다.
야, 너 처신 잘해라. 우리가 계속 지켜보고 있으니까.
한참을 망설인 끝에 선주 씨가 찾아간 곳은 시어머니가 운영하는 한정식집. 아침부터 저녁까지 대부분의 시간을 식당에서 보내는 시어머니의 동태를 살피는데요.
내가 이대로 당할 수만 없지.
선주 씨는 시어머니를 상대로 무슨 일을 꾸미려는 걸까요? 그날 오후
나왔습니다.
사달이 났습니다.
잠깐만, 아, 저 사람 또 왜 이래?
중인아, 잘했다. 얘 아주 이거 무서운 애다. 아니, 내 방을 막 뒤지고 있더라고. 내가 오늘따라 피곤해서 좀 일찍 들어가길 망정이지.
아, 그게 무슨 소리야, 엄마?
너 내 방을 왜 뒤졌니? 모른 척하라고 뒤졌어.
훔치긴 뭘 훔쳐요. 청소하려고 그랬다니까요.
청소하는데 문갑은 왜 열어봤어?
아니, 시어머니 문갑을 뒤지다니요?
내가 너 처음부터 너 하는 집 보고 눈치챘어. 너 우리 중인이가 호구처럼 보이지?
아, 엄마!
너 우리 중인이 데리고서 여기저기 다니면서 돈 쓰고 다니다가 이제 중인이 돈 다 떨어지니까 이제 내 방까지 뒤져?
기가 막혀서 아주 소설을 쓰시네요. 아, 그리고 중인 씨랑 저 사이에 왜 자꾸 시시콜콜 간섭이세요?
뭐? 간섭? 이게 정말 이게 뚫린 입이라고. 너 일로 와봐.
잠깐만! 아, 제발, 제발! 아, 제발! 이러지 좀 마!
내가 나갈게. 내가 나가면 될 거 아니야.
나가!
하하, 두 사람 결국 터지고 말았군요. 선주 씨를 달랠 겸 드라이브를 하는 두 사람.
자기야, 나 자기한테 할 말 있어. 진작에 얘기하려고 했는데.
자기야, 잠깐만. 뒤에 있는 저 차가 계속 우리를 쫓아오는 것 같은데?
상황은 점점 나빠져만 갑니다. 두려움에 질린 선주 씨는 이 상황을 모면할 수 있을까요? 막다른 상황에 몰린 부부. 아니나 다를까 이들은 선주 씨를 위협했던 바로 그 남자들입니다.
이야, 어디 좋은데 드라이브라도 가시나? 아니 근데 어딜 가면 어디 간다 보고를 해야 할 거 아니야? 야, 그러냐?
나한테 왜 이래?
선주야!
남자들의 납치 시도, 이번에는 말로만 끝날 것 같지 않은데요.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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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이 새끼가 진짜 이중신나.
덤벼! 야! 덤벼!
덤벼. 어? 덤벼. 어? 내려. 와.
아내를 지키기 위해 나선 중희 씨, 일촉즉발의 상황입니다. 바로 그때
예, 여보세요? 네. 아, 네. 아니, 알겠어.
또 무슨 일일까요?
야, 너 오늘 운 좋은 줄 알아라.
누군가의 전화를 받고 자리를 뜨는 남자들, 겨우 위험한 상황을 벗어났습니다.
선주야, 괜찮아?
아, 몰라! 이게 다 너 때문이야. 아,
부부에게 벌어지는 이 위협적인 일들은 정말 누구 때문일까요?
괜찮지? 어?
어느 날부터는 낯선 사람들로부터 협박을 받게 됩니다. 이 남자들과의 접촉 이후 남편과의 성생활에 만족하냐는 문자를 받는 등 위협적이고 이상한 일들을 겪게 되었고요. 심지어는 남편과 차를 타고 가던 중 이 남자들로부터 납치를 당할 위기에 처하는 일까지 벌어집니다. 그런데 이후 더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하면서 부부와 시어머니 이 세 사람의 관계는 파국으로 치닫게 됩니다.
몇 달 후, 다행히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일상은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여보.
어, 자기야. 아침부터 어디 갔다 왔어?
아, 어머니 드실 보여 좀 지어왔어.
자기야, 진짜 고마워. 자기야, 진짜 고마워. 자기가 우리 엄마 좀 이해해줘. 응?
아, 그래야지. 어머니는?
아, 방에 계셔. 응.
아,
아니, 선주 씨 웬일이죠? 평소에 하지 않던 행동을 할 때는 뭔가 의도가 있기 마련인데 설마 또 무슨 일을 꾸미는 건 아니겠죠?
어머니.
내가 이게 무슨 약인 줄 알고 먹어?
엄마! 무슨 일이야?
생전가야 물 한 잔 떠다 주는 법이 없더니만 갑자기 무슨 한약이야?
아, 어머니, 어떻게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야, 봐봐. 봐봐! 성분이 뭐가 아무것도 없어. 내가 이 약에 뭐가 들은지 어떻게 알아? 내가 이게 뭐야?
경수 씨 뭔가 눈치를 챈 건가요?
엄마!
도대체가 무슨 꿍꿍이 속인지.
여보, 봤지? 나 할 만큼 했어. 어머니가 날 이렇게까지 싫어하시는데 더 이상 내가 뭘 할 수 있겠어?
아, 둘 다 왜 그래?
나 당분간 친정에 좀 가 있을게.
자기야, 자기야.
아우, 아우, 가슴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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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중인아.
고부 사이는 이미 회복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러 보입니다. 두 사람 사이에 낀 중인 씨 어쩌면 좋습니까? 며칠 후 중인 씨 누굴 기다리는 것 같은데요. 이분입니까?
자기야,
선주 씨는 여전히 두려움에 가득한 모습입니다. 아직도 그들에게 쫓기고 있는 걸까요?
내가 시키는 대로 해야 돼. 알겠지?
꼭 그렇게 해야 될까?
내 말 들어. 그래야 나도 살고 당신도 살아.
선주 씨, 중인 씨에게 뭔가를 시킨 듯한데요. 그날 밤 비장한 표정으로 집을 나선 중인 씨. 그런데 그를 쫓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중인 씨의 동선을 이미 파악하고 있었던 걸까요? 이번엔 피할 길이 없어 보입니다.
당신들!
중인 씨 아내를 위협했던 바로 그들에게 끝내 납치를 당하고 맙니다. 다음 날 아침 남편과 연락이 닿지 않자 남편의 카페를 찾아온 선주 씨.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알고 있는 걸까요?
여보세요? 경찰서죠? 제 남편이 없어졌어요.
그게 무슨 소리야?
한 남자를 찾아 나선 두 여자의 발길이 다급합니다.
중희 씨, 중희 씨!
중인아, 중인아, 괜찮아?
연기 굉장히 잘하시네요. 중인 씨 이렇게 된 거 당신 때문인 거 잘 아시잖아요.
중인 이렇게 된 거 너 때문이라는 거 하늘도 알고 땅도 알고 있어!
한번 해보자. 여기서 똑바로 가려보자고요.
세 사람 사이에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들의 기막힌 이야기는 몇 달 전으로 돌아갑니다. 불편한 고부관계를 회복하고 싶었던 선주 씨는 오랜 망설임 끝에 시어머니의 식당을 찾았습니다.
어머니!
그런데 그곳에서 놀라운 장면을 목격하게 됩니다. 시어머니가 자신을 위협했던 수상한 남자들과 접촉을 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들로부터 뭔가를 건네받는 시어머니. 남자들은 바로 흥신소 사람들이었습니다.
가격 그러지 마요.
시어머니가 무슨 일을 벌이고 있는지 선주 씨는 우선 알아볼 필요가 있었습니다.
내가 이대로 당할 수만 없지.
시어머니가 집을 비운 사이 흥신소 사람들이 건넨 서류 봉투를 찾아낸 선주 씨. 놀랍게도 봉투 안에서 발견한 것은 선주 씨 부부의 일거수일투족을 몰래 찍은 사진들이었습니다.
설마 나랑 중희 씨를 감시하라고 시킨 거야?
시어머니가 아들 내외를 감시했다니 이게 무슨 일입니까? 그런데 그때
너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어머니, 이거 뭐예요?
이게 뭐?
설마 그 사람들한테 저 협박하라고 시킨 것도 어머니세요?
여우같이 눈치 하나는 빠르네. 그래, 내가 시켰다. 왜?
왜요?
네가 내 거 뺏어갔잖아.
제가 어머니한테 뭘 뺏어가요?
내 아들.
어머니!
중인이는 내 거야. 네 거라고 함부로 착각하지 마.
중희 씨가 알면 감당 못할 거예요. 한동안 제가 모른 척 할게요. 제발, 제발 더 이상은 그러지 마세요.
뭐라고? 이 도둑년이 정신 못 차리고! 너 일로 와!
아, 진짜 왜 그러시는 거예요?
이것이 선주 씨가 차마 말하지 못한 진실이었습니다. 시어머니의 아들에 대한 집착은 이것이 끝이 아니었는데요. 아들 내외의 잠자리를 엿보고 며느리에게 잠자리의 횟수와 만족도를 캐묻기까지 했던 것이죠.
자기 아들이랑 잠자리가 어떠냐고 물어보고 흥신소 사람들 시켜서 납치하려고 하는 게 정상이야?
그래도 무슨 이유가 있지 않을까?
아들에게 수시로 전화를 걸어왔던 어머니. 그런데 그건 역시 병적인 수준이었습니다.
이것 봐. 이거 사랑 아니야. 집착이고 병이지.
우리 엄마 아빠 돌아가시고 난 뒤부터 나만 바라보고 사신 거 자기도 알잖아.
당신이 이렇게 생각하면서 살아온 30년 동안 어머니 병만 더 키웠을 거란 생각은 안 해봤어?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내가 시키는 대로 해야 돼. 알겠지? 잠깐이라도 떨어져서 서로 따로 있는 시간을 만들어보자. 어?
꼭 그렇게 해야 될까?
내 말 들어. 그래야 나도 살고 당신도 살아. 일단 그 집에서 나와. 어머니도 자기랑 떨어져서 사는 법을 배워야 된다고.
아들을 며느리에게 뺏겼다는 분노, 그리고 아들이 영원히 떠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던 시어머니 경숙은 끝내 어리석은 일을 벌이고 말았습니다.
내 며느리를 어쩌지 못하면 내 아들이라도 납치해서 가둬놔요. 둘이 만나지 못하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아들을 붙잡아두려 했던 어머니. 끔찍한 납치 사건은 이렇게 벌어진 것이었습니다.
아들에게 하루에도 수백 건에 달하는 문자를 보내고 잠시라도 연락이 되지 않으면 실종 신고를 하는 등 아들에게 병적으로 집착하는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아들이 결혼한 후에는 며느리에게 아들과의 부부관계 횟수와 만족도를 묻는 등 비상식적인 행동을 일삼았는데요. 이러한 일들이 반복되어서 며느리와 갈등이 심해지자 흥신소를 통해 며느리를 납치하려는 시도까지 했고, 그 시도가 무산되자 결국 아들을 납치 감금하려고 했던 겁니다. 하지만 시어머니의 행동을 의심했던 며느리가 남편의 행방을 찾아내어 사건의 전모가 밝혀지게 되었습니다.
김중희 씨, 괜찮습니까?
네.
어디 다친 데 없어요?
저희 괜찮아요. 종아 씨 가자.
결국 모자 관계는 산산조각이 나고 말았습니다.
제발요, 엄마. 나 좀 놔줘요.
지나친 사랑을 버리는 것이 진정으로 사랑하는 방법이라는 걸 그녀는 몰랐습니다.